3월 22일 월요일 사순절 29번째 말씀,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가치를 위한 부르심, 고린도전서 1장 26절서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을 제외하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의 마지막 공생애 끝자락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정화합니다. 물론 요한복음에도 예수님의 초반 사역 가운데 성전을 정화하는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둘러보시고 거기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고 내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에는 거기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라고 소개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거룩, 그리고 임재하심과 거룩하심의 그 은총 속에서 나도 거룩해지고 나의 죄의 문제도 해결되는 것이 성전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사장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면서 거룩한 사람을 통하여서 거룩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진정한 의미의 소통의 자리입니다. 이 진정한 의미의 소통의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사람의 이익과 유익을 추구하게 되는 아주 탐욕과 착취로 성전의 본질이 가려져 있습니다. 신앙의 핵심, 이 귀한 하나님의 집이 재력과 그리고 자기의 지위를 높이려고 하는 그러한 수단으로 몰락해 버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왜곡에 대하여서 단호하게 저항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복된 백성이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너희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의 소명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임재하심을 내 안에서 누려가고 하나님의 집을 찾아가면서 누리는 축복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자신이 질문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셨고 이름을 불러주셨고 사명을 불러주셨고 또한 이 사명과 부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에 예배를 드리며 성만찬에 참여하며 신앙의 온갖 예식에 참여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부름의 일꾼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심을 늘 기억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경험하게 되고 사도 바울이 지적하게 되었듯이 부름받은 사람들이 그것을 감당할 만큼의 능력과 자격이 갖춰지지 못함을 인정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있듯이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집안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갖고 있는 능력이 선천적으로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거룩한 상과 그 사명을 바로 이 보통의 사람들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곡된 삶을 떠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늘 유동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지만은 이웃을 향하여 너그럽게 하며 온전치 못한 것을 향하여서 저항하게 하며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은 나는 가진 것이 없는데 나는 연약한데 라고 하는 그 나의 현실의 부족함을 향하여서 낙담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께서 능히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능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복되고 덕스럽게 하시는 것을 기억하며 이 하나님의 은총 아래 붙들림 바 되어서 귀히 쓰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은 보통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부르셔서 주님의 목적에 헌신된 교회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를 강건하게 하셔서 우리가 탐닉하는 모든 삶의 왜곡을 떨쳐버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선사하신 온전함과 기쁨의 선물을 포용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